아, 진짜 짜증난다. 이 채널이 앙재은띠라고 유정호 와이프 배재은 채널인데 지금 이렇게 내려갔고, 이 채널에 어제 잠깐 올렸다가 바로 몇 분 만에 내린 영상인데 누가 다운받아서 이렇게 다시 올려놓으셨네요. 모든 게 끝. 범죄자 유정호의 삶 자백합니다. 25분짜리 뭐 올렸네요. 감성팔이 영상이고 글만 써놨는데 제가 좀 읽어드리면서 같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 나의 기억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진청동 이름 없는 문구사 골목 끝에서 시작된다. 어릴 적의 기억은 기억이 날수록 불행한 삶을 산 인생이라던데 나의 기억은 5살 때부터 기억된다. 안 물어봤어 이 새끼는. 뭐 시작부터 헛소리하고 앉아있어. 뭐라는 거야. 어디서 시작부터 감성팔이질이여. 아, 나는 기분 좋다가도 아주 그냥 코트랑 유정호 생각만 하면 열받아 죽겠어 이 새끼들. 단칸방 바퀴벌레 개미가 괴롭히던 단칸방. 아빠는 술을 좋아하셨고 아버지의 술주정, 시끄러운 소리에 잠을 깨면 가마전구 전조등 밑에 누운 나의 위에서 어머니가 아빠에게 폭행을 당하면서 유정호한테 먹튀당한 사람들 단톡방이 있는데 그 단톡방 피해자분들하고 학창시절 때부터 유정호랑 알고 지낸 그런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런 거 죄다 개소리입니다. 그런 적 없다고 하네요. 아들은 손대지 말라며 울던 기억들. 93년 3월 2일생 기억은 그렇게 시작된다. 어머니는 이유 없이 아버지가 술이 취했다는 이유로 맞았다. 전혀 팩트도 없을 뿐더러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던 사람들이 구라가 굉장히 많이 섞여있다고 합니다. 일방적으로 지가 사기쳤는데 변명될 게 뭐 있어 대체? 깜빵 겨들어가면 돼 그냥 너는. 아버지의 의처증, 화풀이의 대상. 어머니는 도망가고 싶어 했지만 자식 새끼 버리고 도망가기에 내가 너무 불쌍해 이를 악물고 폭력과 폭언을 견디며 사셨다. 그래서 우리 아빠는 술에 취하면 나를 빌미로 품에 쥐어들고는 우리 엄마를 괴롭혔었다. 비가 올 때나 눈이 오면 또는 아버지가 쉬는 날이면 밤낮 없이 술을 먹는 아버지를 피해 논과 산을 다녔다. 특히 기억나던 건 어머니도 너무 힘들어 바깥에 농약을 태워 같이 죽으려다 나 먼저 먹고 어머니도 드시려다 내가 먹으려던 순간 못 먹게 하고는 끌어안고 울었던 기억이 난다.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니냐 얘들아? 이런 거 있잖아. 슬픈 실화, 엄마의 마지막 문자, 폭풍 눈물주의, 엄마의 시간. 재수작하고 있어 이 새끼는. 뭐야 이거. 이 새끼 뭐 기억력이 이렇게 좋아? 어린이집 때 기억이 나? 이렇게? 위의 말처럼 정말 단순하게 집이 가까워서 그리로 다녔고, 그리고 이름이 불교 유치원이라고 불교 사상 같은 건 가르치지 않았다. 하지만 정말 독특하게 이름답게 큰 절처럼 유치원을 꾸며놓고 점심을 먹은 후에 녹차와 다과를 주셨다. 흑인지 감수성이 있다면 용서해주자. 유정 불쌍하다. 와, 이 새끼는 여자로 태어났으면 바로 그냥 페미할 상이네 같은 새끼. 특히 유치원생 때 기억이라면 민이라는 친구와 친했는데 어린 나이에 약혼을 서약했다. 꼭 같이 결혼해야 한다고. 이 친구와는 초중학교를 같이 다니게 되면서 조금 얼굴을 붉혔다. 유치원생이 되었을 때까지도 아버지의 가정폭력, 알코올 중독이 되풀이되는 생활들은 달라지는 게 없었다. 초등학생의 기억. 초등학생이 되면서부터 아버지로부터가 아닌 사회적, 지적적으로부터 괴롭힘, 가족으로부터가 아닌 타인으로부터의 괴롭힘과 무시, 좌절감을 알게 된 시기다. 아버지한테도 괴롭힘 당하고 친구들한테도 괴롭힘을 당해서 성인이 돼서 30억이라는 큰 돈을 사기를 치고 이런 인생을 살았다는 건가?
자랑이 아닌 자랑을 뜬금없이 하자면 난 유별나게 기억력이 좋다. 내가 아는 너는 개빡대가리인데 전혀 머리 좋은 동생이라는 걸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어. 우리 하찮은 제 글을 여기까지 읽어주고 고마우신 분들께도 좋았던 나빴던 유정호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 맞춤법 뒤지게 못 맞춥니다. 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부터 사회의 무시, 좌절감을 알게 되었던 게 매일 같은 옷을 입고 가정에 불우하다, 못 산다는 이유로 차별받고 괴롭힘을 받았으며 믿었던 나를 보호해 주어야 할 학교에서도 나를 보호해주지 않았다. 뉴스에 나오는 그 전형적인 사기꾼들, 범죄자들의 표본. 본인은 불우한 시절을 보내서 이런 범죄를 저지르게 됐습니다. 시간이 지난 이후 성인이 된 나는 이전에 학교폭력 상담사 자격증을 따고 학교폭력 피해자들을 보호해주는 모임 명예훼손으로 고발당하였고 처벌받았다. 속죄하고 반성합니다. 네가 무슨 속죄하고 반성을 해. 나한테 존나 억울하다. 뭔 잘못했냐. 다 떨어놓고 너 억울하다고 생각하잖아. 스승의 은혜로 좋든 나쁘든 스승과 법정에서 어른이 되어서 보는 일은 쉽게 겪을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법정에서 다투었고, 법정에서 다툰 게 아니라 너는 일방적으로 때려 맞은 거지. 기억나는 건 내가 선임한 변호사 선생님께서 그럼 유정호 어머니 말고 다른 학부모에게 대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얘 그냥 일방적인 주장이죠. 판사가 잘못 판결을 했다 개소리를 하는데, 중학생 지옥으로부터의 시작. 초등학생 때 체격이 왜소하고 매일 같은 옷을 입는다는 이유로 더럽다 못 산다라고 왕따를 당하고 내 옆자리 짝이 된다는 이유로 짝이 울기도 하였다. 그건 네 면상을 보고 울지 않았을까 정호야? 뒤지게 그냥 면상이 투평상이라서 어찌어찌 괴롭힘 당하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다시 봄이 오듯이 시간은 지나고 중학생이 되었다. 나에겐 참 희망적이었다. 1회생으로 입학하게 되었고 대부분 나를 괴롭히던 친구들까지 같이 입학하게 되었다. 이것도 어렸을 때부터 친구라는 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유정호는 괴롭힘을 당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완전 일진은 아니고 완전 찐따도 아니고 그 중간에서 살짝 위쪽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예상할 수 있을 것이다. 괴롭힘을 당해본 사람이라면 이게 얼마나 지옥 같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은 연달아 일어난다고 같은 반으로 배정되었고 교복이 생기기까지, 교복이 투표로 정해지기까지 저놈 더럽다 왕따였다라고 말하며 일진이 되기 위해 나를 괴롭히던 같은 반이 된 놈들은 나를 반 안에서 일진이 되기 위한 제물로 삼았다. 괴롭힘의 강도도 머리가 굵어지는 만큼 심했다. 기억하기 싫지만 기억하는 건 학급에서 멀리 떨어진 복도 쪽 탈의실에서 약한 아이들끼리 몰아넣어 싸움 붙이기, 서로가 때리거나 싸움하지 않아 욕을 듣고 침 모아서 몸에 침 뱉기, 괴롭힘이란 괴롭힘은 뭐 많이 지속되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다른 반에서 결핵 걸린 친구가 있어서 인지한 날, 유치원조리야 뭐야 이거, 단어들도 잘 못 써 문장을. 나와 전교생이 결핵 반응 테스트 검사 같은 걸 했는데 팔등에 약게 주사기로 약물을 주입해서 펜으로 넣은 약물이 붙는지 보는 테스트인데 1차 테스트에서 전교생 중에서 인지는 모르겠고 그땐 1회생이라 선배들이 없었으니 전교생으로 기억한다. 나만 반응 테스트에서 손등이 펜으로 체크되는 곳을 넘어서 붙기 시작했고 1차 결핵 테스트에 전교생 중에 나 혼자 반응이 나와 보건소에서 확답, 결핵 음성 확정을 받기 전까지 등교를 하지 않았다. 등교한 이후로 다시 반복되는 괴롭힘에 학교를 마친 후에 아무도 없는 집에서 결핵약과 집에 있는 모든 약을 긁어모아 유서 한 장 없이 인생 첫 시도를 하게 된다. 돈만 하면 아주 그냥 극단적인 선택. 몇십 번째인지 모르겠어. 수면제를 먹은 게 아니라 잠에 빠져들지 않고 약을 먹고는 잠에, 아니 죽음에 빠져들기를 기다렸다. 아이 뒤졌어야 되는데 그냥. 죽는 건 쉬운 것도 잠들듯이 그렇게 쉽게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처음 알았다. 극심하게 울렁이는 속에 중간잠에 했던 눈앞에 파란 점 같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극심한 통증들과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고 사물들이 알아볼 수 없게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깨어나 보니 위세척을 하고 있고, 아니 깨어나가 아니라 정신은 깨어있는데, 나는 이 유튜버 사고친 애들 중이나 아니면 뭐 범죄자나 이런 애들 중에서 감성팔이를 다들 하긴 하지만 얘처럼 감성팔이 많이 하는 새끼는 처음 봤어요 진짜. 피해자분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돈 갚겠습니다. 처벌 받겠습니다. 옌병하더니 어제 또 이렇게 감성팔이 영상 올리고, 얘는 진짜 갚을 생각도 없을 뿐더러 갚을 능력도 없고, 미안하단 사람이 진짜 전화 안 받아. 한 2주 3주 한 달 그 정도에 한 번 받으면 많이 받는 거야. 그리고 사건 터진 후에도 딱 한 번 받았어. 딱 한 번. 전화해볼까요? 안 받는다니까 어차피. 유정호 친누나 해볼게요. 유정호 와이프 해보겠습니다. 배재은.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졌음.
사건 터지고 단 한 번 받았다니까요. 한 번? 근데 뭘 죄송하다는 건데. 그래도 내 새끼는 그럴 리 없다는 부모들은 당당했다. 우리 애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대개 자식이 먼저 그럴 만한 짓을 했겠지. 또는 다른 학부모는 애끼리 싸우면서 크는 거지. 좋게 좋게 갑시다. 학폭위가 다 열리고 모든 행위 진실들을 일진놈들의 부모가 알게 되면서야 저희가 애를 잘못 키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엄마와 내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옆에서 그러지 말라면 자기 잘못에 눈물인지 자기 부모가 남한테 무릎 꿇는 게 미안해서의 눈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일단락되었고 강제 전학까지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지만 끝까지는 피했다. 교내 사회봉사 3주, 그것이 8년간 나를 괴롭힌 그놈들에게 내려진 대가였다. 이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감성팔인 거 아시죠? 유정호는 법원 가도 저렇게 진술할 듯. 맞아요. 법원에서도 판사한테 감성팔이 하다가 집행유예 받은 거 아닙니까? 피해 금액만 지금 최소 20억 30억이 넘고 피해자는 20명 이상의 형사고소와 민사소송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얘는 집행유예 전과도 있고 무조건 깜빵 갈 겁니다. 민사로 평생 괴롭혀야죠. 군에서 다시 나를 더욱 괴롭힐 줄 알았는데 다행히 한 놈은 집이 엄한지 조용했고 나머지도 더 이상 괴롭힘은 없었다. 그때부터 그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나에게도 꿈이란 게 꿈이란 걸 생각할 수 있게 된 시점이었다. 개그맨, 내가 처음으로 가지려고 했던 꿈. 개그맨이 뭐 아무나 하냐? 네가 물론 얼굴이 개그맨이고 못생기고 좀 웃기게 생긴 했지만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누군가에게 소박하게나마 웃음을 주고 행복을 주고 나를 기다리는 원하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 대구 최고를 목표로 여기서 뵈고 싶다고 말씀과 부탁을 드렸다. 제2의 진종오가 되고 싶습니다. 제2의 진종오가 아니라 지금 제2의 이희진이 되고 있죠. 설득은 쉽지 않았다. 고등학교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말씀. 세상사 별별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부딪히고 도전하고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겪을 것이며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날 아 이거 진짜 누구에게 조언을 구할 수도 또는 누군가가 안 될 것이라 말하는 일도 있을 겁니다. 실패해도 포기해도 탈락해도 다 좋습니다. 나의 결정으로 나의 선택으로 결과를 보고 나의 선택인 인생을 사셨으면 합니다. 얘는 자기 주제 파악을 <laughs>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이런 말을 할 때는 본인이 좀 성공한 인생이라거나 그런 애들이 말을 하는 거지. 사기치고 깜빵 가기 한발 직전이면서 뭔 이딴 소리를 시청자들한테 조언을 해주고 있어. 돈이나 갚아 돈이나. 본론으로 돌아가 개천에 욕난다고 어머니가 참 좋아하셨다. 어머니가 뭐 사기치고 다니는 거 좋아하셨어? 내 주종목은 앞서 설명드려서 짐작하시던 권총이었다. 와, 진짜 이 감성팔이를 영상 한 개에 몇 번을 넣었는지 모르겠네. 또 넣었어. 또 최고 이야기하다가 좀 잘하는 안과를 갔더니 백내장 같은 질병으로 눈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다. 돌아가서 감독님께 말씀드리고 치료를 오래 받아야 되고. 어머야 또 아파? 너의 진실은 몇 개냐 대체? 한 개는 있냐 한 개는? 감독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단 집에 가서 전화 줄 때까지 쉬다가 오라 하시더니 이틀 뒤쯤 전화가 오셨다. 풍목고에서 전학을 가면 인문계로, 인문계가 뭐야? 인문계 얘기하는 건가? 나에게 선택권은 없었다. 난 결정했다. 이후 감독님은 내가 그럴 생각 없다. 그럴 생각이면 학교에 나가지 않겠다. 차라리 하니. 차라리 하니는 뭔 개소리야 얘. 진짜 초졸 유졸인가? 아버지의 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버지의 암이 전이가 되셨다. 어머니도 몸이 좋잖아 일을 그만두시고 자연스럽게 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다. 중학생 왕따 때부터 이미 아버지가 이식수술 등등 겪어왔고 학교를 병행하면서 BBQ 아저씨랑 친해서 전단지 알바랑 청소년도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뭐 당시에는 근로계약서 이런 거 없이 일당으로 받는 여러 아르바이트를 해온 바 있어서 그렇게 친구도 별로 없고 또래들은 학교를 다니니 웃긴 대학이라는 사이트에서 친구들을 사귀어왔다. 작은 돈으로 소년 소녀 가장, 홀몸 어르신 등 작은 돈이지만 나누고 이해하는 방법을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사귀게 되었다. 처음엔 댓글들이 이랬다. 착한 척 하려고 관종짓하네. 나도 이게 아닌 줄 알았는데 지나가 보니까 사기 치려고 그랬던 거였죠. 수많은 의심들 속에서 내가 이웃들에게 나누는 방법들을 글로써 올리면 함께 참여하고 같이 나누는 소수의 사람들로 하여 포기하지 않고, 기부랑 봉사는 어느 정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힘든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가면서 인생을 살고 싶다. 그런 인생을 살고 싶다는 유정호인데 30억을 사기쳤는데 이게 과연 정상적인 걸지. 수년을 계속 올리고 보니 나의 나눔과 기부가 보여주기식이 아님을 인정했다. 너는 보여주기식인 거야. 넌 착한 척이었고. 그리고 이해해주기 시작했다. 길이 얼고 일 또한 없었고 며칠 일을 하지 못했다. 정부에서 나온 나란미도 앞 구공가게에서 팔고 현금화한 지 오래. 아버지의 암은 전이될 대로 전이되었고 한편 남짓한 보일러 끊긴 추운 골방에서 돌아가셨고 119에 전화를 하니 CPR 심폐소생술을 스피커폰으로 구급대원 선생님께서 도착할 때까지 하는 법을 알려주며 식어가는 아버지의 몸을 살리려 고사리 같은 손으로 구급대원이 도착하기까지 기다렸다. 1996년 4월 5일생 나의 아버지는 그날 떠나가셨다. 야, 진짜 이거는 안 미안하냐? 돌아가신 아버지를 사기친 다음에 유따가 왜 써? 이게 네 인성이라는 거야, 인성. 이 새끼는 와, 이 아버지가 막 96년에 태어났어 임마? 또 안 좋은 일은 연달아 온다고 한날 열이 40도 이상 오르내리고 옆구리 쪽 통증이 심하게 왔다. 개인 병원에 가서 혹시나 하는 맘에 아버지가 암으로 고생했다고 검사해보면 안 되냐는 나의 물음에 아무리 그래도 어린 나이에 유전적 요인이라 하더라도 그런 일은 났다. 독감검사랑 항생제랑 수액을 주고는 2주에 약 먹고 다시 오라는 처방. 아, 또 시작이네. 와, 이 짧은 영상에 진짜 라는 단어를 몇 개를 쳐넣는 건지 모든 걸 포기하려 했었는데 그때 뭔가 나는 위로가 필요했는지 마지막이라며 이전 일들을 이야기하며 글을 써왔다. 그러자 사람들은 게시글을 올리기 시작했다. 그때도 감성팔이에서 기부금을 쳐 모아서 수술을 했다. 뭐 이런 얘기죠. 이후에 13시간이라는 긴 개복수술 끝에 살아나게 되었다. 와, 소름이 돋는다. 지가 지 입으로 이딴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때 든 생각이 어차피 죽었을 인생 이웃을 돕는 삶을 살게 된 계기였다. 그러면 뭐랄까, 난 뭘 해왔고 얼마나 도왔고 살렸던 지금은 그저 범죄자일 뿐이다. 세상에는 세 번의 기회가 한 사람에게 꼭 온다고 한다. 인생에 살면서. 첫 번째로는 체육 고등학교 입학, 두 번째는 죽었어야 할 내가 다시 살게 된 것. 그때 뒤졌어야 됐어 너는. 세 번째는 많은 여러분들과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것. 친구는 뭔 친구야 인마. 시청자 돈으로 생각했잖아. 새끼는 진짜 휴먼 새끼가 아니네. 유세훈 같은 새끼네 이 새끼는 아주 그냥. 하지만 나는 이 글을 읽는 독자분께 그리고 팬이었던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세 번째 기회를 내가 짓밟아버렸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나는 그저 10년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던 그저 뱀지자일 뿐이다. 주식과 도박 난 절대 손을 대지 않을 거라 생각했다. 무엇보다 풍족했고 행복했었기에. 이거 봐봐. 본인이 본인 입으로 말을 하잖아. 이 새끼 영상 옛날에 어떻게 찍었어요 맨날. 돈이 없습니다. 화장품이 안 팔립니다. 마지막 부탁입니다. 가족이라도 먹여 살려야 됩니다. 가난했다며 돈 없었다며. 근데 또 지가 지 입으로 말하잖아. 무엇보다 풍족했고 행복했대. 우울증 그것은 현대사회에 누구나 겪고 있고 이 글을 읽는 독자 여러분들 뭐 자꾸 독자 독자거려. 책 썼어? 참으로 살면서 많은 일들이 많았지만 신경과를 다니며 큰 문제 없이 이겨내었고 잘 살아왔다고 느끼고 생각했다. 아이를 낳고 열심히 살아갈 이유가 생겼을 때 공황장애, 불안장애가 찾아오고 심해지고 그저 핑계라고 읽으셔도 좋다. 10년을 봉사했든 뭘 했든 다 상관없이 그저 나는 범죄자일 뿐이다. 그저 핑계로 범죄자놈의 핑계이자 글을 읽으시더라도 좋다. 내가 가장으로서 충실해야 할 때 정신적으로 밖을 나가지 못할 정도로 약도 바꾸어 받고 그 시간 동안 영상을 올리러 촬영을 하러 나가지 못하고 패배자로 인생을 살다가 그때 눈에 들어온 게 주식, 도박, 재테크였다. 무지하고 무능한 내가 되기 싫어서 주식에 뛰어들었다. 너 주식 아니잖아 임마. 도박했잖아 도박. 자주 유튜브에 뜨고 인사 나누던 박대표. 이것도 참 웃긴 게 박호두 형님 얘기를 <laughs> 여기서 대체 왜 넣는 건지 박호두 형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방송 키기 전에. 호두 형님 어이없어 하더라고. 얘하고 전혀 친하지도 않고 전화 한 번도 안 해봤대요. 딱 한 번 했어 카톡. 뭐가 뭔지 내가 사는 게 뭔지도 모르고 막 사고 막 팔았다. 초심자의 운이라고 1,000만 원을 투자해서 이틀 만에 2배를 벌었다. 그때 생각했다. 더 큰 돈을 넣고 투자했다면. 그런 환상들 난 그걸 실행 옮겼다. 와이프가 자는 사이 휴대폰으로 오픈뱅킹으로 계좌이체 이렇게 해서 뭐 다 잃었다 이런 얘기를 하겠죠. 박호두 형님 얘기 또 나와. 그리고 그 나보다 좀 형님 뻔인 유튜버 형님께 수익을 자랑하면 주식이 맞는가 보다 하며 톡을 보내니 박호두 형님이 걱정을 해주셨다. 뭔 개소리야 인마. 호두 형은 주식을 안 해. 호두 형님은 비트코인이랑 해외 선물밖에 안 하는데 뭐 주식 얘기하고 있어. 뭐 박호두 형님 얘기는 왜 나오는 거야. 그 걱정과 같이 나에게 운이라는 것은 붙어있어 주지 않았다. 점점 하루하루 돈을 잃었고 내 돈과 와이프가 힘들게 모은 돈까지 잃어가고 있었고 언젠가 통장을 확인할 와이프 때문에 좀 더 빨리 수익을 낼 수 있는 도박에 손을 대기 시작했다. 근데 정호야, 대한민국 경찰하고 검찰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빠져나갈 생각하지 마. 네 가족들하고 다 조사 들어갈 거야. 와이프 자는 사이 신분증 가져와 간편대출까지 끌어쓰고 이런 거 넣는 거 자체가 뭐겠습니까? 와이프 빠져나가게 하려고 몇 년 살다 나와서 50억 30억 그거 쓰면서 평생 편하게 살라고 하는 거잖아요. 화장품부터 유튜브 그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도박 치료를 받고 경찰에 자수하여 협조를 하고 피해자들 피해 회복에만 힘쓰고 변명 같은 건 일체하지 않고 유정호라는 사람을 실제로 얼굴을 보지 않았어도 친구라 생각했던 <laughs> 친구들에게 이거 자체가 변명이야. 그렇게 임마 피해자들을 생각하고 걱정해주고 죄송하고 피해 회복해준다는 놈이 전화를 수십 번을 안 받아? 그저 저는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건 지난 추억으로 웃고 행복하고 즐거웠던 기억은 모두 <laughs> 잊으시고 그저 범죄자로만 생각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속죄하겠습니다. 그동안 믿어왔던 피해자, 친구, 가족, 지인분들 모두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피해 회복 말고는 그 어떤 이야기나 인터뷰, 저에게 유리한 모든 행동들 등 아무것도 하지 않고 힘쓰고 그 일을 다 하고 난 뒤에는 사라지던 저는 쓰레기로 살겠습니다. 지가 위인으로 생각하고 위인전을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쌉소리로 생각하시면 되고 저 글에는 전혀 팩트가 없고 감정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